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노량해전을 감행하겠습니다. 마침내 2월의 마지막입니다. 2월의 마지막. 노량해전에 10만 대군 출정 예정입니다. 일단 이렇게 갑니다. 마이애미 대 미네소타 경기거든요. 글쎄요, 내일 마이애미의 버틀러 선수가 나올지 아직 지금 questionable이거든요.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미네소타의 타운스 선수는 결장하고요. 미네소타가 워낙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있어요. 그래서 마이애미가 지금 연패 중이긴 한데 홈이기 때문에 홈에서는 굉장히 강하거든요. 마이애미가. 마이애미 승을 가져갑니다. 물론 배당이 얼마 안 나오지만 지금 배당 따질 때가 아니에요. 지금 찬물 더운 물 가릴 때가 아닙니다. 지금 토사장과의 전투가 이기느냐 지느냐 지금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찬물 더운 물 가릴 때가 아니에요. 저배당이니 고배당이니 중배당이니 중저배당이니 중고배당이니 따질 때가 아니에요 지금. 자, 일단은 이렇게 하고 또 두 번째 경기가 이제 운명의 샌안토니오입니다. 운명의 샌안토니오. 샌안토니오 대 댈러스 경기 있거든요. 샌안토니오 알드리지가 결장을 합니다. 글쎄요, 샌안토니오의 수장격인 알드리지가 결장을 한다는 것은 좀 타격이 있다는 얘기거든요. 글쎄요, 댈러스의 돈치치 선수 그리고 포르징기스 이 선수들에게 좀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. 물론 샌안토니오가 벤치 멤버가 좋은 편입니다만은 댈러스도 벤치 멤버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. 댈러스를 가져갑니다. 댈러스 승을 가져갑니다. 그래서 끝냅니다. 오늘. 내일이죠. 내일자 NBA입니다.
마이애미 승 그리고 댈러스 승 1.6배 나오거든요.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지금 죽느냐 사느냐 기로에 서 있습니다. 승리하느냐 패배하느냐. 2월달 지금 이제 오늘 오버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 42,000원. 이거를 지금 흑자로 내느냐 마이너스로 되느냐, 죽느냐 사느냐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찬물 더운물 따질 때가 아니라는 얘기예요. 마이애미 승 댈러스 승 10만 대군을 축정시킵니다. 그래서 2월에 이 전쟁이 끝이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지막 전투에 임하겠습니다. 노량해전을 준비하겠습니다. 노량해전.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전투죠. 내일 지켜보겠습니다. 동참을 해주실 분들은 지원군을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